진짜 이 집까지는 안 하려고 그랬거든. 근데 태호 삼촌이 돈 주고 사가라는 게 아니고 그냥 준 거야. 와, 첫 입란이다. 아빠도 첫 입란이다. 오, 뜨뜻하다, 뜨뜻하다.
아, 열면 어떡해.
뜨뜻하다. 아, 괜찮아.
지금 35도잖아.
아, 아, 그래?
37도였는데. 이거 열면 안 된다 그랬다고.
아, 네가 이제 관리를 좀 제대로 해주도록.
아, 이거 봐봐. 사용 설명서 이거 봐봐. 이거 열면 안 된다고 했잖아.
아, 어디 열면 안 된다대.
열면 안 된다고.
아, 근데 이거 물이 이거를 습도 유지를 계속 해주면서 물이 증발하겠네. 증발하면 다시 넣어놓고. 야, 근데 이거 20개 집어넣는 건데.
세 개만 집어.
세 개.
유정란 한 개 사와라, 마트 가서.
이러자. 간, 쓸개, 이거는 봉알. 아, 근이. 간, 쓸개, 근이.
그니가 뭐야?
근이, 위, 위.
아,
아빠 내장 해 먹잖아. 간, 쓸개, 근이.
아빠 닭에 그것도 먹던데.
네임펜 없어? 네임펜 가져와. 이름 써놔야지.
안 돼, 안 돼.
이거 21일에 걸리나?
어. 나중에 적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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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넣기 전에 적었어야지.
아니, 지금 적어놓자.
아, 안 그럼 부화식이 늦어진다고.
아, 지금 적어놓자.
태어나기 하루 전에 적어놓자.
어, 맛있게 커야 돼. 예쁘게. 예쁜 닭이 맛있어, 근데.
그럼 암컷을 잡아먹지 왜 수컷을 잡아먹고 있어?
아, 수컷, 암컷은 알라야 되기 때문에. 걔들, 암컷은 우수사원이야. 아빠 공장, 아빠 알공장 우수사원.
유정란 한 개 사오자.
싫어, 싫어. 나 요 세 마리만 딱 키울래.
아, 그, 어.
근데 너 이거 알아? 얘들 있잖아. 처음에 딱 이렇게 눈 떴을 때 사람 보잖아. 엄마인 줄 알고 쫄쫄 따라다녀.
보면
죽을 때까지 따라다녀.
그래가지고 아빠 밀치고 내가 나한테 가긴 거지.
어, 난 안 봐야지. 간, 쓸개, 그리. 간, 쓸개, 그리.
아, 그만 외워!
간, 에어나이즈 간, 쓸개, 그리.